남몰래 자꾸만 예뻐지고 싶은 나만의 시크릿 타임, 류현정의 비밀 메이크업 너만 알기 비매너 시간입니다. <laughs> 짜라라라라란. 하하하하. 대낮에 이게 웬일? 웬열? <laughs> 이제 곧 여름이에요. 여름이면은 우리 선블럭과 함께 꼭 1+1처럼 붙어 다니는 아이들이 있죠? 바로 이 아이예요. 선글라스라고 하는 이 아이인데, 또 선글라스와 또 붙어 다니는 아이들이 있답니다. 바로 립 제품이죠. 그래서 왜 립 컬러가 중요한가 잠깐 한번 보고 갈까요? 자, 립이 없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지나 한번 보여드릴게요. 나 너무 이 프로를 위해서 살신성인하는 것 같아. 멋스러우려고 선글라스 썼는데 이렇게 입술이 없다고 하면은 멋스러운 게 아니고 어떤 느낌? 요양원에서 바로 탈출한 느낌? 이 선글라스에는 우리 립 제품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제가 이제부터 선글라스와 매치되는 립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. 보통 일반적으로 그냥 누구나 하나씩은 좀 갖고 있는 가장 노멀한 형태의 기본 선글라스고, 블랙 테를 할 때 가장 어울리는 립 컬러는 제가 볼 때는 그냥 뭐 립밤도 어울리고 하지만 좀 클래식한 느낌을 할 수 있는 레드 립, 완전 매트한 딱 퓨어한 이 레드 립스틱이에요. 요거를 바르고서 이 선글라스 한번 껴볼게요. 그냥 클래식한 레드 립을 발라봤어요. 자, 이제 선글라스를 껴볼까요? 블랙 선글라스에 그냥 정석적인 매트한 레드 립스틱을 발라보았습니다. 이렇게 보잉 선글라스입니다. 눈이 좀 비치는. 근데 제가 지금 이 클래식한 레드 립을 발랐죠. 이거를 지우지 않은 상태에서 보잉 선글라스를 발라볼게요. 얼마나 웃기나 한번 보세요. 짠. <laughs> 그렇게 웃겨? <laughs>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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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, 김기사 운전해. 완전 이거네.
제 주관적인 생각으로는 이 보잉 선글라스가 처음에 났던 게 공군들 그 약간 항공 점퍼에다 이렇게 딱 쓴 선글라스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름도 보잉이고 그렇긴 한데 우리도 그 이미지를 생각하면서 이런 보잉 선글라스를 낄 때는 옷도 좀 더 캐주얼하게 입고 하죠. 그렇기 때문에 이 자연스러운 색에 어울리게 저는 여기에다가 누드 베이지 립글로스를 매칭을 해보겠습니다. 약간 정말 이렇게 그냥 딱 누드 베이지. 누드 계열 립스틱이나 립글로스 바르실 때 그 본인의 입술 톤이 너무 붉으면은 발랐을 때 그 안에서 붉은 톤이 비쳐 올라오기 때문에 완벽한 누드 베이지나 뭐 이런 색깔을 내기가 힘들어요. 그럴 때는 입술에다 저처럼 이렇게 색깔을 좀 죽여주시면은 이 피부 겉에랑 같은 색이 되죠. 피부톤이랑 좀 비슷하게 만들어주시고 난 다음에 발라주세요. 이제 이렇게 해서 누드 베이지 립글로즈를 발랐고 여기다 제가 보잉 선글라스를 껴볼게요. 훨씬 더 자연스럽죠? 이제 좀 계모임 아니고 비행장에 가서 비행하고 막 이런 거 해도 될 것 같아요. 시크해졌어. 약간 촌스러웠는데. 이 미러 선글라스가 의외로 뭐 레드, 뭐 핑크, 오렌지 다 어울릴 수 있는 색깔이긴 해요. 왜냐면 이게 해가 지난 게 아니기 때문에. 하지만 알 자체에 뭐 보라라든지 핑크라든지 이렇게 좀 색깔들이 좀 있잖아요. 좀 그러니까 좀 다양한 색깔들이. 그래서 저는 입술은 좀 이렇게 너무 컬러풀한 것보다는 자연스러운 거를 표현해서 이 가벼운 미러 선글라스 내추럴함을 좀 더 돋보이게 할 수 있는 립을 알려드릴게요. 아니 가볍게 한다면서 웬 저 시커먼 펜슬은 왜 준비했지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이런 버건디 색깔 펜슬을 스머지 해가지고 이렇게 연하게 만든 다음에 립밤이랑 이렇게 살짝 바르면은 되게 내 입술 색깔처럼 보이거든요. 제가 지금 되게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입술 표현 방법이에요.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라이너를 그리면은 이제 할로윈 파티를 가야 되는 거고, 안쪽에 이렇게 입술 안쪽에, 어머 이건 더 할로윈이네. <laughs> 어머 <laughs> 아직 끝난 것이 아니야. 드라큘라 찍는 줄. 빠빠빠빠 이렇게 한 다음에 손가락으로 입술이 그냥 전체적으로 이렇게 붉게 물들게 만들어주세요. 또 너무 건조해 보이거나 입술이 너무 이렇게 쪼그라들어 보이면 안 되니까 립밤을 살짝 발라주세요. 이렇게 입술에 립밤을 발라서 혈색을 주면서 자연스러운 입술의 생기를 부여해 준 다음에 선글라스를 껴볼게요. 되게 자연스럽죠? 아주 가벼운 느낌이 들어요.
이런 선글라스를 낄 때는 완전 누디하게 립을 할 경우도 많고 또는 쨍한 컬러의 립을 발라도 어울리거든요. 그래서 저는 여기에다가 완전 정말 미친 hot pink 색깔 립스틱을 한번 발라볼게요. 짠! 저는 이런 색깔 바를 거예요. 푸치아 핑크라고도 한 정말 미친 핑크. 립 브러쉬를 사용을 해서 립스틱을 바르겠습니다. 립 브러쉬를 활용해서 립스틱을 바르는 팁. 색깔이 워낙에 비비드하고 진하다 보니까 저 더 칼같이 이렇게 딱 바르면 훨씬 더 예쁘거든요. 그럴 때 립 브러쉬를 사용을 하시는데 먼저 이렇게 립스틱을 묻히죠. 이 상태에서 그대로 가져가지 마시고 립 브러쉬를 이렇게 납작하게 만들어요. 이렇게 납작하게 만드셔서 이 납작한 면을 세워서 립 라인을 먼저 이렇게 그려주시고 뾰족한 날로 라인을 그린 다음에 이 넓적한 면을 대고 입술 안쪽을 채워주시는 거죠. 이렇게. 입술이 좀 너무 작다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좀 더 크게 그릴 수도 있고 좀 정교하게 그릴 수 있는 장점이 있죠. 이 어마어마한 색깔 위에 아까 그 어마어마한 선글라스를 껴볼게요. 그러니까 요거는 복고적인 느낌? 약간 지금 60년대 그런 레트로한 느낌인데 이렇게 약간 좀 팝아트적인 느낌이 들 수도 있고요. 이런 느낌의 선글라스와 립의 매치입니다. 늘 내가 쓰던 것만 쓸 거야 하는 분들도 있겠지만 그래도 립 컬러 하나만 바꿔도 이미지가 확 바뀌잖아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렇게 한번 마음에 드는 컬러 있으면 시도해 보시고요. 오늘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뭐 하라고? 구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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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좋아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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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댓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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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댓글. 그러면은 우리는 다음 주에 또 즐겁게 재밌는 주제 갖고 만납시다. 안녕.